안녕하세요. 지오테크놀로지 제품으로 인사드립니다. 저는 MC를 맡은 박준영이고요. 오늘 보다 정확한 제품 설명 도와주실 브랜드 이사님 모셨습니다. 인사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지오테크놀로지 이사를 맡고 있는 조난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먼저 지오테크놀로지 어떤 회사인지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지오테크놀로지는 주로 고정밀 디스펜서를 취급하는 회사고요. 거의 20년 넘게 저희가 디스펜서만을 취급하고 있습니다. 그러던 중 저희가 작년에 저희가 자체 개발한 체리 디스펜서를 런칭하면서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고자 나왔습니다.
좋습니다. 특히나 이 지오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는 정말 이 높은 기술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업체들 사이에서도 굉장히 유명한 그런 회사인데요. 오늘 보여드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체리 공압 디스펜서입니다. 이제 고정밀 공압 보정 디스펜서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Syringe 내 잔량을 인지하고 잔량에 맞추어서 토출압과 토출 시간을 보정해서 일정한 토출량을 유지를 시켜줄 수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저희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먼저 제품 외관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디스펜서라고 하기에는 굉장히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디자인입니다. 이렇게 이제 제작을 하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네. 좋은 장점을 말씀해 주셨는데요. 기존에 저희가 이제 해외 브랜드나 또 저희 우리 회사에서, 아니, 우리나라에서 개발된 제품을 보면 거의 사각으로 굉장히 삭막한 디자인들과 또 칼라도 주로 회색이나 검정색 위주로 돼 있었는데요. 저희가 현대 디자인에 맞춰서 저희가 좀 라운드로 바꿨고요. 완전히 새롭게. 그다음에 칼라도 완전히 강렬한 레드 칼라를 써서 기존에 없던 그 디자인과 칼라를 저희가 사용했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 제품의 기능에 대해서 좀 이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체리공압 디스펜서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제조 공업에서 사용이 되고 있잖아요.
네.
어떤 이제 공업에서 사용이 되는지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디스펜서라 하면 굉장히 광범위할 수 있는데요. 저희가 이렇게 취급하고 있는 디스펜서는 고정밀 보정 디스펜서라고 해서요.
네.
주로 이제 IT나 반도체 쪽, 또 최근에는 카메라 모듈 쪽에 그 후공정에 있는 본딩 작업을 주로 이제 하는 제품이고요. 지금의 본딩 작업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도 정밀 한 그 수준을 좀 짐작하시겠지만 거의 눈에 보이지 않을 정도의 미세한 그 액체를 토출을 해야 되는 그런 작업이 필요합니다. 그럴 때 저희 디스펜서가 아주 유용하게 쓰일 수 있는 제품이죠.
네, 좋습니다. UV 접착제나 solder paste 등 다양한 액체의 물성에 상관없이 공압 디스펜서 같은 경우에는 일정한 이 토출량을 유지시켜 줄 수 있는 장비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타 제품에 비해서 가지고 있는 특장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굉장히 많은데요.
네.
처음에 이제 물론 디자인적인 면에서 이미 보셨고, 저희는 이제 이렇게 조그 셔틀로 인해서 그 마음대로 그 아이콘을 선택해서 그 원하고자 하는 그 아이콘을 선택해서 저희가 기능을 쓸 수 있고요.
네. 네. 네.
이거는 또 전 세계 처음으로 저희가 사용하는 제품 기능입니다.
네네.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기능은 이제 잔량 감지 기능이라고 해서 보통 아까 말씀하신 대로 실린저에 액체를 넣어서 사용하는데 디스펜서의 그 역학적인 부분에서 그 끝까지 쓸 수 없는 그런 상황들이 발생합니다. 왜냐하면 끝까지 사용하면서 발생되는 불량률 때문에 거의 그 액체를 쓸 수 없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저희가 개발한 제품은 그 액체의 잔량을 감지함으로 인해서 그 보정을 통해서 끝까지 일정량을 토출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탑재했습니다. 그래서 기업에서는 그 액체의 손실이나 그 고가의 액체 손실이나 또는 불량품을 최대한으로 줄일 수 있는 거의 제로에 가깝게 저희가 만들 수 있는 그런 디스펜서를 개발한 거죠.
네, 좋습니다. 제품의 편리성을 극대화해서 말씀해 주셨다시피 조작이 굉장히 간단하고 그리고 우수한 하드웨어 부품을 또 사용을 했기 때문에 정말 이 대한민국 글로벌 기업에서 현재 많이 납품이 되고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네네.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제품으로 단독으로 쓰일 수도 있지만 그 스마트 팩토리로
네.
이용해서 그 로봇이라든가 그 인라인 자동화 장비 안에 저희 제품이 탑재되어서 지금 카메라 모듈이라든가 카메라 모듈이라고 하면 주로 휴대폰 그 안에 들어가는 그런 아주 고정밀 그 제품에 저희 제품을 많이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제품이기 때문에 바이어 분들께서는 눈여겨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 제품을 또 사용하실 이제 제품 그 사용처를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어떤 분들께 추천을 드리나요?
이 디스펜서는 앞으로 미래 산업에 있어서 가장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제품이고요. 예를 들면 지금 같은 경우는 주로 반도체라든가 IT라든가 또 자동차 전장 부품이라든가 또 아까 말씀하신 대로 카메라 모듈, 휴대폰에 들어가는 카메라 모듈이라든가 앞으로 미래에 가장 활발하게 발생될 수 있는 그런 비즈니스 산업에 가장 필요한 제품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이 제품을 통해서 그런 가장 그 미래에 필요한 그런 기술들이 점점 더 발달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좋습니다. 좀 앞으로도 저희 제품 많이 기대 부탁드리고요. 이제 한 제품을 더 좀 소개를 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가지고 나오시진 않으셨지만 이제 HomePage를 통해서 만나보실 수 있는 제품인데요. 체리피커 공압 디스펜서 이제 보급형 제품이잖아요.
네네, 네.
그 제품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지금 이 체리는 디스펜서, 공압 디스펜서 중에서 가장 기능이 탁월한 제품이다 보니까 가격적인 면이라든가 또 그렇게 탁월한 그 기능을 쓰지 않아도 되는 그런 디스펜서의 그 제품들이 있습니다. 그것을 저희가 대비해서 이렇게 고정밀도 필요하지만 그렇게까지 또 정밀하지 않은 제품들을 만들 때 사용할 때 필요한 저희가 보급형 체리 피커 디스펜서를 만들었습니다. 크기도 이거보다 거의 반가량이고요. 앙증맞게 어디서든 휴대해서 쓸 수 있도록 저희가 개발한 제품입니다.
좋습니다. 이렇게 가성비 좋은 보급형 제품들 정말 고객의 니즈에 맞춘 다양한 제품들을 생산할 수 있는 업체라는 거 잊지 않아 주셨으면 좋겠고요. 또 이제 이 회사가 가지고 있는 특허가 또 따로 준비가 되어 있을까요?
네, 저희가 이 제품을 개발하면서 디자인이라든가 내부의 어떤 그 메커니즘이라든가 기계적인 부분에서 저희가 이 체리에 관한 디스펜서에 관한 특허를 저희가 많이 획득을 했습니다.
좋습니다. 이미 인정받고 검증이 된 제품이기 때문에 더욱더 믿고 사용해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지오테크놀로지가 앞으로 나아갈 이제 방향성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기술이 발달되고 또 미래 산업이 또 발달됨에 따라서 앞으로 이 디스펜서는 꼭 필요한 제품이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록 이 제품이 굉장히 좀 제조도 어렵고 또 판매도 어렵지만 저희는 그 사명감을 가지고 국내에서 가장 최고의 제품을 만들어서 해외에 수출하고 글로벌적인 제품을 만들고자 앞으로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정말 막강하고 뛰어난 기술력을 지닌 지오 테크놀로지의 제품들 끝까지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저희 제품 같은 경우에는 Homepage를 통해서 컨택하시면 다양하게 만나보실 수가 있으니까 이 부분 참고하셔가지고 들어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디스펜서 하면 지오테크놀로지의 체리를 잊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